지금 어디를 보고, 어디를 보고 있냐면 우측을 보는데 내가 왼쪽으로 틀어볼게요. 왼쪽으로. 자, 이제 응. 저기에서 왼쪽으로 트니까 저기 선들이 보이죠?
예.
자, 요렇게 쓰는 게 정확하게 쓴 거잖아요. 그런데 공, 내가 봤을 때 홀컵 하나, 두 개 오른쪽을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철저하게 에이밍이 안 맞으면 아까 우리가 그 리딩한 거 있잖아. 그게 의미가 없어. 그래서 이 aiming point alignment하고 이 정렬이 저렇게 딱 맞아 떨어져야 돼요. 자, 홀컵 볼 필요 없고 에이밍 포인트. 자, 앞에 오른쪽 봤으면 잠깐만요. 뒤에서 봐줄게요. 음, 음, 많이는 아닌 것 같아. 오케이. 이 앞에 포인트에 집중하시고, 자, 홀컵은 있지만 홀컵은 없다라고 가정할게요. 자, 발로 막을 거예요. 음, 그렇지. 나이스.
야.
이렇게 되면 들어갈 확률을 엄청 높일 수 있어요. 네.
아, 오늘 정말 좋은 거 배웠습니다.
포인트, 포인트 정했어요? 예. 포인트 정했으면 거기 포인트. 자, 홀컵 무식할 필요 없어요. 포인트 됐으면 제가 홀컵을 가리겠습니다. 자, 스트로크. 오케이. 나이스. 뭐 다 들어가는 거지 뭐. 에이밍 포인트에다가 그대로 스트로크만 하는 거야, 집중해서. 음. 이게 들어갈 확률을 엄청 높여요. 그러니까 홀컵 보고 움직일 필요가 없어.